어? 지구가 살아요 트위치를 보면은 왜 줘? 저기요, 여기는 그 보라색이거든요. 보라색 트위치거든요.
그럼 숑아님 보면 여자친구 안 생기니까 이제 자기 개발해야겠네. 안녕히 계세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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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잘 들어봐요. 여자친구를 만드는 거보다 그냥 여기 앉아서 자기 개발하고 트위치 보는 게 훨씬 이득이에요. 왠지 아세요? 왠지 아세요? 여자친구를 만들어. 여자친구를 만드는 것도 돈이 들고 제 방송을 보는 것도 돈이 들어요. 그죠? 근데 그건 선택이야. 여자친구가 생기면 돈이 드는 거는 선택이 아니고 그냥, 그냥 그대로 따라가는 거야. 여자친구가 생긴다? 돈이 많이 든다. 근데 트위치를 본다? 그거는 돈이 들어도 되고 안 들어도 돼요. 돈이 들면 좋지만. 근데 그 또 있어요. 선택을 할 수 있단 말이야. 또 있어요. 여자친구를 사귀면은 바깥에 나가야 돼요. 씻어야 돼요. 물이 낭비가 돼요. 지구가 아파진다 이 말이야. 어? 근데 트위치를 보면은 안 씻어도 돼요. 지구가 깨끗해진다 이 말이야. <laughs> 어? 지구가 살아요 트위치를 보면은 여자친구를 안 만들고 <laughs> 에? 지구가 안 아프다고. 에? 무슨 말인지 알았어요? 어, 안 씻어도 되니까 물을 안 써도 되고 비누를 안 써도 되고 어, 얼마나 좋아. 아, 종로이님 안녕하세요. 그러니까 뭐다? 그냥 안 만들고 집에 그냥 박혀갖고 트위치 보는 게 백 배, 천 배 이, 이익이다 이 말이에요. 응?
밥이나 먹어.
밥이나 먹으라고? 알겠습니다.